십사 여우병동. 여기가 어디지? 아, 맞다. 나는 구팔미호와 대결 중에 그만 칼을 맞고 정신을 잃었었지. 윽. 정말 수치스러워. 구미호님을 뵐 낯이 없어. 몸통 한가운데를 바로 베다니 척추가 절단될 뻔했어. 너무 급작스러워서 제대로 피하질 못했어. 다행히 척추는 무사하지만 내장이 손상되었군. 신팔미호야? 정신이 좀 드느냐? 아. 구미호님, 여기까지 직접 오시다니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가르쳐 주셨는데 제가 구미호님의 얼굴에 먹칠을 했어요. 제자라고 할 수도 없어요. 정말 죄송해요. 아니다. 무슨 그런 소리를 하느냐? 설마 너 첫 대결부터 이길 생각을 한 게냐? 아니, 뭐, 그렇다기 보다는. 네. 사실 이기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처참하게 패할 줄은 몰랐어요. 한 시즌도 못 싸우고 패하다니, 그것도 전투 불능 상태로. 정말 수치스러워요. 이런, 이런. 이러니 풋내기 소리를 듣는 게야? 그동안 전투를 피하기만 했어요. 그래도 사만 살이나 먹은 팔미호다. 무공이 약하다고 생각한 내가 어리석은 거야? 나는 내가 이기리라 생각지 않았다. 다만 구팔미호가 어느 정도의 실력이 있는지 궁금했을 뿐이야. 우리 심사위원들도 구팔미호의 무공을 정말 오랜만에 본 것이거든. 역시 구팔미호는 전투에 뛰어나고 머리도 좋아. 순간 판단력도 뛰어나. 그 점에 있어서는 넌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수준이야. 구팔미호는 실전형 전투 여우야. 너는 이론형에 불과해. 구팔미호는 용병으로 지하세계 전쟁에 참가한 적이 많아. 주로 지하세계에서 전투를 많이 했어. 천계에서 그의 활약은 미미하지만 지하세계에서는 알아주는 용장이지. 그럴 수가. 전혀 몰랐어요. 지하세계 전투 때마다 가서 용병으로 싸우신 거예요. 매번은 아니더라도 실제 사륙전에 참가한 횟수는 구팔미호가 가장 많을 것이다. 팔미호가 된 지 몇만 년이 아니냐? 최장수 팔미호란다. 그러니 실전 전투 경력은 역대 최다야. 천계에서는 싸울 일이 거의 없잖니? 승급시험에서 무예 시험은 그야말로 신사적으로 하는 것이고 실전 전투와는 많이 다르단다. 너조차도 실제 전쟁이나 실전 전투는 직접 하기는커녕 본 적도 없잖니? 나는 구미호니까 팔미호 때 실전 참여도 한 적이 있고 구미호가 된 이후는 팔미호 녀석이 활약하는 전투를 거울로 계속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력은 알고 있었다. 하지만 지하세계 이야기는 여우 세계에 발설하지 않아. 그것은 천계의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너도 팔미호가 되었으니 이 정도는 알아야 할 것 같구나. 실제로 너도 앞으로는 용병으로 요청을 받을 것이다. 팔미호 이상의 여우는 실전 참가할 일이 많아. 구미호가 되면 거울의 방을 관리하느라 실전에 나갈 시간이 별로 없단다. 즉 어둠의 세계에 관련된 일은 팔미호가 처리하는 것이다. 이는 부처나 보살들도 잘 알지 못한다. 최상급 신들만 아는 일이야. 너도 이제 현실을 직시할 때가 되었어. 팔미호는 전투 용병으로 살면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어둠의 세계를 배우는 것이다. 그러니 구 팔미호가 비겁했다고 생각하지는 말아라. 너도 앞으로 그렇게 싸울 일이 있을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다친다. 적어도 우리 백여우족은 어지간해서는 싸우다 죽지는 않는다. 하지만 또 모르지. 온몸이 다 부서지는 경우는 살리려고 해도 살릴 수조차 없지 않겠니? 그러니 실전 전투가 뭔지 오늘 잘 배웠다고 생각하도록 해라. 그럼 팔미호야. 몸조리 잘하고 퇴원하면 우리 집에 다시 오너라. 다른 데로 새지 말고. 알겠느냐? 네, 구미호님. 살펴 가십시오. 구미호님께서 나가시고 나는 고요한 독방에서 생각에 잠겼다. 사실 나는 구 팔미호님을 얕잡아 보고 있었다. 제대로 실력을 볼 기회가 한 번도 없었다. 구미호님과의 대결을 몇만 년째 피하기만 하고 해서 실력이 없는 줄 알았다. 게다가 우리 백여우들은 어둠의 세계니 뭐니 그런 건 잘 모른다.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고. 사실 천계에서는 전쟁, 전투는커녕 말다툼조차 하지 않는다. 평화 그 자체이다. 그러니 극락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 아닌가? 나는 구 팔미호가 매일 지하 감방과 같은 곳에서 칩거 생활을 하는 은둔 외톨이, 겁쟁이라고 생각했다. 나만 그런 것이 아니다. 모든 여우가 다 그렇게 수군댔다. 구미호님께서는 혼자만 이 일을 알고 계셨다. 나도 이제 팔미호다. 앞으로 실전 전쟁과 전투에 나가게 될 거라 하셨다. 사실 오늘 나는 너무 무서웠다. 지금까지 승급시험에서 모든 무기 사용을 다 거쳤지만 내가 직접 당하고 보니 실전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뼈저리게 알게 했다. 한낱 칼 공격 한 번에 일이 무너지다니.
그래서 팔미호구나. 그래서 구미호구나. 우리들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풋내기구나. 정신 바짝 차려야지. 나는 그래도 구미호님의 직속 제자가 아닌가. 은둔형 외톨이 팔미호의 수준과 같거나 더 못할 순 없어. 그래도 구미호님의 제잔데 이름이 아까워서라도 이대로 무너질 순 없어. 얼른 나아서 확실히 수련해야겠어. 구미호님께도 실전형으로 가르쳐달라고 해야겠어. 내 목숨이 달린 문제니까. 아니, 목숨보다 더 중요한 내 자존심과 체면이 달린 문제니까.